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모든 표현들 중에 가장 핵심적인 표현은 뭔가요? 사랑입니다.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성경에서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첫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인 것입니다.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. 온 우주보다 더 높으신 그분이 가장 적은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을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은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. 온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습니다. 오늘날의 첨단 이 과학으로도 이 별들이 얼마나 많은지 다 세지 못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 모든 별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별이 하나 있습니다. 여러분 아시지요? 어떤 거지요? 자, 지구잖아요. 자, 이 지구라는 이 별이 가장 아름다우면서 또한 온 우주의 모든 별들의 중심입니다. 하나님은 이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온 우주를 만드십니다. 그러면은 이 지구의 중심은 뭘까요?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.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위해서 이처럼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것입니다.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하나님의 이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, 하나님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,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선지자를 통해서 수없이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. 나의 사랑, 나의 어여쁜 자야. 내가 너를 사랑한다. 내가 너를 사랑한다. 수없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말씀을 전하시는데, 그런데 사람들이 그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? 하나님의 독생자 성자 예수님이십니다. 이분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 위에 오시는 것입니다.
자, 여러분, 이것은 정말 이해할 수 없는, 알 수 없는 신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말씀 한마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가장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. 가장 높으신 그분이 가장 인간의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. 그리하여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그런 모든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그분이 다 당하십니다. 그리하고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짐을 다 짊어지시고서 그리고 우리 인간을 위하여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. 그리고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. 부활하십니다. 여러분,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. 이게 무슨 뜻이지요? 어둠이 떠나가고 우리의 삶에 빛이 임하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. 지옥의 문이 닫혀지고 천국의 문이 열렸다는 말씀인 것입니다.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풀어지고 얽힌 것이 다 열려졌다는 말씀인 것입니다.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. 하나님 안에서 어둠이 떠나가고 빛의 삶이 열려졌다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. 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때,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질 때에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어집니다. 모든 무거운 짐 것들이 짐에서 다 벗어나게 되어집니다. 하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집니다. 죄 가운데 빠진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길도 마찬가지입니다. 스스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것입니다. 그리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청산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죄의 구덩이 속에서 끌어내 주신 것입니다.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영광스럽고 그리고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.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이 삶, 성도 여러분, 여기에는 허무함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에는 여러분 낙심과 괴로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이 삶, 날마다 기쁨입니다. 어떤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다 뚫고 나갈 수 있는 이 놀라운 힘이 그 안에서 일어나게 되어지죠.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다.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신다. 이 사랑을 발견하게 되어질 때에 세상의 모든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그러한 힘이 그 안에서 솟아나게 되어지지요.
할렐루야. 이것이 바로 독생자를 보내주신 사랑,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인 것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사랑에 눈이 띄어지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마지막 하나님의 세 번째 사랑은, 누구나 믿을 수 있는 사랑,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사랑이지요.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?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아멘. 자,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받아들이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바로 하나님의 이러한 믿음의 복인 것입니다. 인간의 노력으로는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을 때, 예수님은 내 안에 영접할 때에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탄생하며 새 삶이 펼쳐지는 이런 놀라운 생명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말미암아 내 인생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. 생명의 삶이 펼쳐지는 것이지요. 신비하고 놀라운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. 예수님을 영접할 때 만군의 주 여호와 전능하신 그분의 자녀요 그분의 백성이 되어집니다. 예수님을 영접할 때 생명이 새롭게 탄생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영접할 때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. 이 엄청난 영광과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믿는 자들에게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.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.